진주중학교 교장 정욱현입니다. 저희 학교에는 여러 운동부가 있어서 학교 체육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학교 체육시설 개방을 통해서 진주시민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고자 사 년 동안 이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역 주민들께서 학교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개방할 예정입니다. 학교라는 곳은 어른이나 학생이나 작은 추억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체육 활동을 하면 정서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학교가 지역 주민들로 활기가 가득 차면 그 활기가 학생들에게 전파되어 아마 긍정적인 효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 어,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과 여가 활동을 위해서는 더 많은 체육시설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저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 관절도 아프고 체육활동을 젊었을 때 많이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가 많이 됩니다. 질 높은 노후 생활을 위해서 또는 뭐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꼭 체육활동이 필요하다고 여겨집니다. 학교마다 다 사정이 있겠지만은 좀 더 많은 학교가 이 활동에 참여해서 지역 주민, 더 나아가 온 국민이 하나의 건강한 사회의 구성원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진주중학교에서 역도를 가르치고 있는 매니저 전석운이라고 합니다. 네, 일단 특별한 동기라기보다는 오랜 기간 동안 동호인들과 함께 운동을 해가지고 이제는 오래되다 보니까 동호인들을 가르칠 수 있는 이렇게 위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학교 관리자의 그 추천을 받아가지고 체육 관련 자격증을 몇 개 따게 되었고, 그 뒤로 이렇게 지원 사업이 있다고 해서 지원하게 되었고 매니저가 되었습니다. 일단은 항상 매일 이렇게 회원들이 가득 차가지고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 항상 뿌듯하고요.
그리고 한 가지 사례로 제가 같이 운동을 하면서 처음 본 친구인데 거의 백 킬로그램까지 넘는 친구가 있었는데 매일 같이 운동하고 자기 몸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도 뿌듯해하고 제가 가장 많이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네, 지금도 한 일주일에 이 회에서 한 삼 회 정도는 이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는데, 일단 크로스핏이라고 하는 WOD 프로그램으로 회원들과 함께 운동을 해서 좀 더 한층 더 체력을 더 올리는데 목표를 두고 싶습니다. 네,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회원들이 많아야지 즐겁게 운동할 수 있기 때문에, 예전에는 저희가 회원 유치를 위해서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회원 유치만을 위하는 것을 목적으로 뒀는데, 지금은 에스엔에스나 이런 매체보다는 입에서 입으로 전달돼서 회원 수가 늘어나는 이 방법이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진주중학교에서 역도 동호인으로 운동하고 있는 문민정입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을 시작하게 돼가지고 역도라는 종목을 알게 된 이후로 성인이 돼서도 여기에서 이제 동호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일단 공간이 너무 쾌적하고 어, 기구들이 너무 좋아요. 운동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기구들이 다 만족스럽습니다. 어, 역도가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어려울 수 있고 부상 위험이 조금 있는 운동인데 매니저님이 기초부터 이제 차근차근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상을 찍어 주시기 때문에 그거를 보면서 이제 피드백도 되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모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근처에 이제 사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체육관이나 운동시설보다 훨씬 좋다고 자부할 수 있고 이제 단체적으로 함께 운동을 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좀 더 재밌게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적극 추천드립니다.
진주시 역도연맹 회장 강현욱입니다. 대한체육회 학교체육시설 개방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진주시 역도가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이 어우러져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 사업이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.